변호사님, 내시경 후에 암진단비와 관련된 분쟁이 자주 발생한다고 하는데 혹시 그 이유가 뭘까요?
내시경 검사 후 발생하는 암진단비 분쟁은 주로 좀 병리학적 진단의 모호성, 그리고 종양 분류의 좀 복잡함, 그리고 약관 작성자 불익 원칙 적용 같은 거에서 좀 비롯되는 것 같아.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종양이 발견이 되더라도 그 종양이 정확히 어떤 형태의 종양인지에 따라서 보험금 지급 여부가 달라질 수 있지. 특히 어떤 특정 종양들은 그 분류가 굉장히 애매하거나 시간이 지나면서 통계적으로 재분류되기도 하는데 분쟁의 중심에 이런 종양들이 주로 서게 돼. 구체적으로 보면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 몇 가지 종양들이 있어.
구체적으로 어떤 종양들이 그런 논란을 일으키는 건가요?
음, 내시경 후에 분쟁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종양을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신경내분비 종양. 어, 신경내분비 종양 같은 경우에는 고등급의 경우에는 악성 종양이 명백히 문제가 없어. 근데 일 등급 형태의 경우에는 성장 속도가 느리고 악성 여부가 좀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종양의 등급에 따라서 보험사가 양성으로 판단을 하거나 악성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가 있지. 이 때문에 보험 분쟁이 좀 빈번해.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기스트라고 하지. 위장관 기질 종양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기스트는 종양의 크기나 세포 분화 상태에 따라서 양성, 경계성, 악성으로 나뉠 수가 있어. 그래서 분류 기준에 따라서도 병리학적으로는 논란이 많은 질병이지. 예를 들어서 크기가 작고 세포 분화가 좋은 경우에는 양성으로 간주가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악성으로 재분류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모호해. 이런 모호성 때문에 보험사랑 가입자 간의 의견 충돌이 굉장히 많은 질병 중에 하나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고등급 이형성증이라는 질병이 있는데, 고등급 이형성증은 어, 암의 전 단계라고 불려. 엄밀히 말하면 암은 아닌데 이형성증 자체는 세포 변화가 있지만 그 세포 변화가 악성으로 발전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논란이 생길 수가 있어. 문제는 이 이형성증이 제자리암과 모호한 경계에 있다는 거야. 그래서 가입자는 고등급 이형성증이 제자리암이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더 높은 보험금을 청구를 하게 되고, 이랑 반대로 보험사는 조직검사상 어떤 국소적인 이형성이나 담당의사의 양성 판단을 근거로 제자리암 진단비 지급을 거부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지.
그리고 네 번째, 말트림프종이라는 건데, 말트림프종은 초기 단계에는 낮은 악성도로 보여. 그런데 병리학적 확진이 굉장히 모호해. 그래서 보험사가 이를 암으로 인정하지 않으려 할 수도 있지만, 이 경우는 담당의사가 발행한 진단서 코드가 C코드라는 이유라는 걸로 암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결국 이런 종양들은 병리학적 분류 기준이나 시간이 지나면서 악성 여부가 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많은 건가요?
음, 맞아. 신경내분비 종양, 그리고 GIST, 고등급 이형성증, 말트림프종 이런 종양들은 그 성격이 굉장히 명확하지 않거나 병리학적으로 확진이 모호해. 그래서 보험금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병리학적 진단 기준이 변하거나 적정성이 모호한 경우에는 의사마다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 그래서 보험사랑 가입자 사이에 의견 차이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분쟁이 발생하는 거야.
그럼 이런 분쟁에서 시청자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음, 첫 번째로 내시경 후에 발견된 종양에 대해서는 반드시 조직 검사를 통해서 명확한 병리학적 진단을 받아야 돼. 병리학적 자료를 확실히 확보해 두는 것이 분쟁 예방의 첫걸음이지. 그리고 두 번째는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자문 절차를 신중히 검토를 해야 돼. 자문의사나 자문기관이 최신 병리학적 기준을 반영을 했는지 공정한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그리고 세 번째는 분쟁이 발생할 경우에 병리학적 연구와 최신 분류 기준, 보험 약관 같은 걸 좀 분석을 하고 가입, 시- 가입 시점 그리고 진단 시점에 따른 그 통계학적 분류, 분류 기준을 적용함에 있어서 작성자 불이익 원칙이 가능한지를 확인을 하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돼. 이게 내시경 관련된 암보험금 분쟁의 거의 전부라고 보면 되고, 다음번에는 기회가 되면 각각 종양마다 왜 분쟁이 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시간이 있을 거야.